작은 산책 코스로 왔어요. 이렇게. 어우, 여기 깨구리 소리야?
어, 어, 어.
응? 이게 개구리 소리야? 저기도 위로 올라갈 수 있지만 짧고 이쪽으로 가니까 편하더라.
엄마, 나는 여기만 해도 되는데?
애들이 여기서 물장난도 해.
그러네, 깨끗하네.
여름에는. 음, 작은 폭포. 내려가 보자.
엄마,
응?
나 장난이 있거든?
아이, 거기 뭐하러 짧은데.
피부면은
예, 고사리도 있고.
잠시가 뭐야?
레인보우.
음.
I know how to go.
자, 이쪽이 아라가 애기 때 왔을 때 다음에 올 땐 장화 가져오자 그랬는데. 응? 여기 개 있잖아. 강아지 뭐 시키나? 응? 뭐 하는 거지? 여기서 뭘? 응? 뭐 하는 거야? 여기, 여기 장화 신고 와서 애들이 놀더라고. 그러니까는 물놀이도 하고, 어, 시원하게.
음,
괜찮지? 작아서 괜찮아. 어.
알아요. Little Blue Mountain.
아, 쟤들 커피 타 먹느라고 물 끓이나 봐. 어. 이렇게 해서 저쪽으로 내려갔다 오자. 산책 코스가.
아, 여기 갔다 왔었어?
어, 알아. 할머니하고 할아버지하고 여기 왔다 갔어. 그래서 다음에 올 때는 장화 가져야지 했는데 못 왔지 또. 다른 데 가느라고. 음.
동영상을
아라 데리고 얼마나 많이 다녔는데 아라는 잊어버렸어. 애기 때 와가지고.
아라도 여기 왔었어?
그럼 아라 데리고 왔다니까.
어.
데리고 왔는데? 나 기억도 안 난다.
음. 기억나?
기억이 난다고?
응.
옛날,
아는 것 같은데?
어.
옛날 거야.
아, 좋다.
아는 것 같은데?
아, 그거
음, 비 오느라서 습해서 그렇지 여기 괜찮다.
기억 못하는 것 같은데?
요거는 괜찮아.
음,
음, 지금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응.
음, 다 젖었어.
물이 뽀얗게 됐네.
다 젖었어. 저쪽 가면 징검다리도 있어. 좋다.
아, 옛날에 내
아라가 산책하고 가자 그래서 또 들어왔는데 괜찮아요.
큰 마운틴 가면 좋겠는데.
음.
큰 마운틴 갈까?
응.
다음 주에 날씨 좋으면 다음 주에 가자. 나도 다음 주 마운틴 가.
큰 블루마운틴에 왜 아직 막혀있대.
응?
비가 와가지고 거기 길이 다 무너져가지고 아직 막혀있대.
뭐.
그래도 지금 일주일은 비가 안 온다니까 마르겠지.
여기 징검다리 건너야 되는데.
알아 신발 딴지 얼마 안 됐는데 또 더러워지겠다.
괜찮아, 또 가면 되지.
너 여기 건널 수 있어? 어?
안 돼?
어?
안 돼?
왜?
알아 빠질 것 같아.
안 빠져.
빠져도 가야지.
응.
아니야, 아니야.
그치?
안 가, 나는.
돼야 되는데. 저기 가.
저 징검징검징검 해서 거, 걸어갈 수 있는데?
저기요요?
안 돼.
아니,
저쪽에, 저쪽에 가니까 무너지겠다. 저 물이. 그치? 가자. 에이, 가자, 가자, 가자.
지부여요?
응.
응.
요것만 산책하고.
아, 좋아.
날씨 좋아지면은 뭐한데, 아우, 바람이 엄청 차다, 여기는. 공기가.
근데 저기 가고 싶어.
어, 근데 저, 저렇게 물이 잠겼는 거 어떻게 해?
엄마는 저기 지나가면서 알아서는 못 잡아줘.
응.
왜?
엄마가 빠지니까.
거기는, 어, 그 두 사람이 못 건너.
우리가 혼자 지나갈 텐데 아라 다리가 짧아서 저기 못 지나가지.
혼자 팔딱팔딱 뛰어야 되는데 두 사람이 못 건너. 아직 아라다리가 짧고.
그래서 그러는 거지. 엄마도 가보고 싶지.
아, 공기가 너무 차고, 어, 시원하다.
엄마도 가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
좋아, 좋아.
엄마도 안고 가면 안 돼?
야, 저기 가서 앞에 가봐봐.
응.
쟤, 저기 봐, 저기 큰 앤데도.
못 가게 하잖아, 저 엄마도.
응. 저기 봐, 물에 저렇게 이렇게 빠져가지고, 어, 개, 저기다가, 어, 물 끓여서 커피 먹었어.
가고 싶은데?
멍멍이 데리고, 어, 자,
엄마 안 빠지게 잘하면 안 돼?
어.
와우.
저기 사진 찍고 다시 오잖아.
사진 찍는 거잖아. 사진 찍으러 간 거야. 너하고 가봐, 엄마하고 가봐. 사진 찍어줄게. 어?
싫은데?
올리다 보면은 무지개가 어디 있지? 이렇게? 무지개. 보여?
어, 아니, 거기, 거기잖아.
무지개? 여기가 무지개야? 여기 무지개야?
어, 있는데?
<laughs> 어, 바위에?
바위에서 떨어지는, 첫 번째 떨어지는 조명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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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바위에? 고개, 고개 무지개야? 어, 그럼 내 눈에 잘못됐나?
아라는 저런 거 되게 잘 찾아.
어, 아라가 무지개 있다고 해서 찾는 거지.
나는,
어, 그런 거 잘 잘 찾아.
어? 아, 좋다.
나는, 아, 하트, 만다이라고 봤을
응. 어,
안 돼, 아, 예.
문지, 무지개가 어디 있는지 할머니 눈에는 안 보이는데, 그냥.
아우라.
어, 좋다, 좋다.
얼마나 흔들리나 보게.
아유, 산책 잘했네.
이쪽.
이게 가벼운 산책이야.
빠지겠다.
응?
엄마, 여기 가고 싶어.
빠지겠어?
올라.
올라가, 올라가자. 올라가 보자. 무조건 안 되는 게 어딨어? 안 되는 게 어딨니? 가자, 할머니하고. 옳지. 빨리 가.
화이트는 어디 있어?
조심, 조심해.
화이트는 어디 있어요, 할머니?
몰라.
빨리 가.
응. 안 되는 게 어딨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해보는 거지. 물에 빠지면 할 수 없는 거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무조건 안 된다 그래. 자, 해보는 거다.
여기야?
뭘 해봐.
어, 건너가봐.
이제 가져왔는데?
건너가봐. 어, 옳지. 어. 뭘 가져와.
돌멩이 볼 거예요.
<laughs> 아, 정말. 돌멩이 밟고 가라고. <laughs> 해봐. 자, 해봐. 여기 깨구리가 이렇게.
여기 해봐.
어디, 어, 우리 가까이 온 거 알고 얘가 우는 거 멈췄어.
난 점프하고
어, 숨었어. 엄마가 놔준 요거 밟고 가니까 괜찮아? 자, 괜찮네. 조심, 조심, 조심. 미끄러워, 바위가. 바위가 미끄러워. 조심, 조심.
응?
Water place래요, 여기가.
응?
아,
호텔도 있고 말이야.
어, 여기 있고. 응. 이쪽으로 가면은 물길이라 전번에 가다가 물에 잠겨가지고 왔었지. 이거 봐. 그 가는 길이 물길이야. 이거 봐. 그치? 어.
근데 조금만 더 가면.
미끄러워서, 음.
아, 지난번에 왔었나?
안 되는 게 뭐냐.
어, 충분해. 어.
오빠랑 와봤나니?
미끄러워서, 어.
오빠랑 와봤어요?
아니, 너 하고 왔잖아. 오빠는 안 오고. 아라하고.
아, 저건 깊은데.
어.
저거도 깊은데 다른 것 때문에.
미끄러워. 조심해. 어.
나 엄마 따라한 거 들었어?
응?
안 되는 게 뭐냐.
그러니까 안 되는 건 뭐 있냐? 가보는 거지. 안 되면 돌아오면 되는 거지. 그치? 응. 하고 싶은 거를 안 돼, 안 돼. 할 게 뭐 있어? 그거 봐. 스톱. 진흙탕이지. 진흙탕이지. 그치? 어, 신발 푹푹 빠져야 되니까 안 되고 이쪽으로 올라가 보자. 자, 거기는 물이 흘러 내려오잖아. 이렇게. 여기는 아니지. 이런 길은 뭐하러 가. 자, 그런 게 안 되는 거야. 그치?
안 되는 게 뭐냐. 안 되는 게 없다는 얘기야.
<clears throat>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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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옳지. 조심, 조심, 조심.
안경 안 돼.
조심, 조심, 조심. 여기 길이 있네, 위에.
근데 여기밖에 없고 여기는
어, 산책길. 여기도 물이 짐, 아우, 완전히 비가 아직 이래서 첨벙첨벙.
위험하다.
어. 자, 되는 데까지만 하자. 여기는 마른 길이네. 좋아, 좋아. 아, 아라 덕분에 잠깐 산책하네. 어, 가.
저기야 저기요?
산공기라서 굉장히 상쾌하다. 어우, 이거는 <coughs> 개미집이래 이런가?
그러니까 이쪽으로 하면 이쪽으로 하네.
음, 이 집은 뒤, 뒤뜰이네, 이게. 어?
와, 이게
뒤뜰이네.
솔이 위에 걸렸어.
음,
흘러 내려오다가
음. 떨어진 거 아니야?
왜 여기
<laughs> 흘러 내려오다 걸린 거야.
어.
여기까지 다 잠수됐다는 얘기야? 침수됐다는 얘기야?
왜 두 강아지가 있어?
글쎄. 어. 어우, 전 뒤뜰이 이렇게 막 산이면은, 음, 좋다. 이건 공중투어에 있는지 왜 이렇게 많이 나무에 이런 데 걸려있지? 이렇게? 근데 이건 천문동인데, 이렇게 빨간 열매 맺기도 하지만은 이거 알 뿌리가 요게 약이에요, 약. 천문동. 근데 이게 이렇게 이런 데 이렇게 걸려있어. 많이 공중투하 했나? 이렇게 크라고? 희한하네. <laughs> 알게 뭐야. 우리 집도 많아요, 천문동. 이거 처음엔 맥문동인 줄 알았는데 요거 까서 먹으면 돼요. 약 좋아요, 좋아. 어.
하려면은 되게 많이 들어가고
우리 골목길 물길로 이렇게 쭉 왔어도 여기가 마지막 길이고, 음, 박쥐도 있고.
근데 어디가 퍼스미? 엄마,
포섬? 여기 박쥐가 있네.
저쪽 숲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어, 얘 부엉이니 올빼미니?
사람이
부엉 올빼미.
올빼미.
엄마 근데 저 사람들 가는데 저기?
어, 숲에 자연보호구역이에요.
엄마 자전거 타고 저 사람들 가는데?
봤어?
자전거 타고
어떻게 저기 자전거 타고 지나갈 수가 있어?
지나가는 찻길인가 보지. 저 위로 동네길로. 동백꽃이 이렇게 한 뼘 되는 동백꽃이 어디서 떨어진 거냐 했더니 이렇게, 와, 동백꽃이 이렇게 송이가 커요. 동백은 송이째 뚝 떨어지는 게 좀 아쉽지. 와, 이렇게 떨어졌네. 좋아, 좋아. 잠깐 산책하고. 어, 좋다. 산공기가 시원하니 상큼해요. 아.